히트! 앞에서 히트 왔어. 앞에서 히트! 열심히! 왔다, 왔다, 왔다! 아, 요만한 거 나왔어. 금붕어네! <laughs> 선생님이 금붕어. 손이 너무 시려가지고 지금. 제가 손이 아파가지고 로드를 바꿨는데 로드를 다시 바꿔야 되겠어요. 그냥 손이 좀 아파도 그냥 오슬로로 바꿔서 올게요. 네, 카리나 버트테 그립이 두꺼워가지고 조금 이제 약간 건그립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요. 제가 손이 좀 지금 좀 아파가지고 그걸로 바꿨는데 안 되겠네요. 너무, 너무, 너무 흔들리네, 초리가. 손이 아프더라도 쭈가 우선이다.
나크나크낙 낙낙.
안녕하세요. 나크나크낙 낙낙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오랜만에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요즘 계속 연속해서 출조를 하다 보니까 손가락에 좀 무리가 많이 갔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엘보를 많이 걱정해 주셨는데 사실 저는 엘보나 어깨보다는 이 손가락, 특히 이 중간 손가락이 너무 아파가지고요. 사실 일상생활을 조금 하기 힘들 정도. 그리고 제가 낚시뿐만이 아니라 평상시에는 거의 컴퓨터에 있는 시간이 20시간 <laughs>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컴퓨터 자판, 이렇게 단축키 사용이라든지 컴퓨터 자판을 너무 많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손가락에도 무리가 많이 가서 사실 이제 업무적인 거, 낚시가 이게 겹쳐지면서 그러던 차에 제가 너무너무 좋은 제품을 하나 소개받게 돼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페이스팩토리에서 나온 파라핀 베스 제품입니다. 유사 제품이 굉장히 많기는 하는데 제가 이 제품으로 선택을 한 이유는 사실 파라핀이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이 제품을 구입을 할 때 옵션으로 파라핀을 좀 여러 가지 종류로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파라핀이 괜찮은 것 같아서 <laughs> 저는 이 제품에 좀 더 욕심이 났었고요. 이 페이스팩토리에서 나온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요, 일단 제가 사용을 해봤을 때 파라핀을 데워주는 기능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이런 작동이 복잡한 걸 잘 사용을 못 하거든요. 온도를 맞춰야 된다거나 이런 조작이 어려운 부분, 그런 거에 대한 겁이 있는데 이 프라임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원을 켜시면 바로 이렇게 AI 버튼에 불이 깜빡깜빡 들어옵니다. 그러고 나면 이 제품이 알아서 내부의 온도와 외부의 온도를 같이 측정을 해서 스스로 알아서 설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제가 할 게 없어요.
제가 지금 여기다가 넣어놓은 파라핀은 민트 향의 기본 파라핀이고요. 파라핀을 벗겨서 넣으면 4개가 딱 맞게 들어갑니다. 더 추가해서 넣으려면 6개 정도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것 같고요. 저는 추가로 이렇게 제가 시어버터 향을 되게 좋아하는데 사실 이 제품을 제가 사고 싶었던 이유도 이거였어요. <laughs> 시어버터 향의 파라핀이 함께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향이기도 피부가 굉장히 건조한 편인데 이 시어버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조함도 잡아주기 때문에 이렇게 옵션에서 파라핀을 추가로 구매를 하시면 6개가 들어있는 한 박스가 옵니다. 요걸로 충분히 계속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파라핀은 소모품이에요. 그래서 사용을 하시고 계속 이제 추가적으로 보충해서 하시면 되는 거니까 자, 본인이 원하는 향핀을 넣고 2시간 정도가 지난 상황입니다.
파라핀으로.
2시간 정도가 지나면요, 이렇게 파라핀이 다 녹아 있습니다. 처음에 온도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53도에 맞춰집니다. 요 온도가 괜찮다라고 하면 이 온도로 계속 사용을 하셔도 되고 온도를 올리고 내리고 하는 기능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맞춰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좀 매력적이었던 부분은 예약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5시간에서 13시간까지 예약이 설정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요즘처럼 바쁠 때는 되게 스마트한 기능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제가 방송에서도 굉장히 많이 말씀을 여러 번 얘기를 드렸었는데 제가 이 파라핀 제품을 꼭 사야 되겠다, 이 파라핀 제품을 꼭 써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했었던 이유 중에 하나도 손가락이 굉장히 아팠던 것도 물론이지만 제가 손발이 굉장히 차가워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차갑냐면 그냥 자다가 옆에서 추추님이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굉장히 차갑고 그냥 이렇게 멀쩡하게 있다가도 제가 만약에 차가운 물을 한 잔 마시잖아요. 그러면 손발이 급속도로 차가워집니다. <laughs> 이거는 수족냉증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공감을 하실 텐데 저는 그 정도로 굉장히 손발이 차가운 편이거든요. 근데 이 파라핀이 수족냉증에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고 하면 더 좋겠지만 그럴 시간이 없다 보니까, 그리고 요즘처럼 날씨가 많이 추울 때 특히 <laughs> 그리고 낚시, 일단 낚시, 그쵸. 저 진짜 로드, 제가 이제 왼손으로 로드를 잡잖아요. 아침에 눈만 뜨면 이 손이 정말 땡땡 부어 있을 정도로 이 중간, 특히 중간 손가락이 굉장히 좀 심각한 수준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정말 많이 좋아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꼭 소개를 정말 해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자, 그러면은 사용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손을 먼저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저는 먼저 왼손, 제가 좀 많이 아픈 왼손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53도인데요. 저는 따뜻해. 따뜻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따끈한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53도가 별로 뜨겁진 않아요. 이렇게 한 겹 살짝 씌워주고 5초 정도 식혀주고요. 그리고 다시 넣어줍니다. 뜨거운 거 못 참으시는 분들은 이 온도가 좀 뜨겁다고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저는 좀 뜨거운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 온도가 그냥 따끈한 정도? 그 정도 느낌이에요. 자, 이렇게 두 번 정도 막을 씌워주고요. 이렇게 굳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세 번 정도 해주면 딱 좋습니다. 이렇게 세 번 정도 들어갈 때까지는 온도가 이제 별로 뜨겁다는 느낌은 많이 들지는 않아요. 온도가 뜨겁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자신한테 맞는 온도를 찾으시면 됩니다. 따끈따끈 너무 좋아요. 이렇게 되셨으면요, 동봉이 되어 있는 요 비닐이 있거든요. 요 비닐을 씌워줍니다. <laughs> 석고상 같아. 이렇게 비닐을 씌워주시고 보온용 장갑을 이렇게 온도를 조금 더 맞춰주기 위해서 이렇게 한 상태에서 15분 정도 굳혀주시면 끝입니다. 반대편 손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거 제가 파라핀 4개 녹인 정도인데 만약에 이 손 위에까지 꼭 담그고 싶다면 정도 괜찮습니다. 진짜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노천탕 있잖아요. 노천탕에 되게 그 추운 날 노천탕에 들어갔을 때 그 느낌 아시는 분 아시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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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게 너무 좋다. 저는 온도가 이거보다 낮기 때문에 기본 사용이 온도에 상관없습니다.
수족냉증이 있다는 거는 손끝까지 혈액순환이 안 된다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뜨거운 파라핀에 열을 보존할 수 있는, 열을 순간적으로 이렇게 끌어당길 수 있는 혈관이 팽창이 되면서 혈액순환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손끝까지 혈액이 순환이 되어야지만 이런 모든 것들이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해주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오, 되게 그거 같아. 석고상? <laughs> 이렇게 지금 굳어진, 제가 손을 너무 많이 돌려가지고 이게 떨어졌는데, 이렇게 굳어진 파라핀은요, 이렇게 손을 살짝 살짝 돌리면 이렇게 깨끗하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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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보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장갑처럼 이 파라핀이 제가 예전에 되게 싸구려 파라핀을 써본 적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안 떨어지더라고요. 이렇게 안 떨어지고 되게 왜 그 조각조각 붙은 것처럼 떨어져가지고 진짜 이거 하고 나서도 굉장히 찝찝하고 막 떼어내기도 되게 힘들고, 이게 물로 잘 안 씻기기 때문에 깨끗하게 떼어지지 않으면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지금 보이세요? 제가 아직 15분이 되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이렇게 장갑처럼 이제 벗겨지기 시작합니다. 뼈병 뼈병 보이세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이렇게. 왠지 벗겨질 것 같아, 장갑처럼. 이렇게 정말 짠! 손에 남은 거 하나도 없죠. 이렇게 너무 깔끔하게 벗겨집니다. 그래서 너무 싼 파라핀을 사용을 하시면 결국은 후회하게 되니까요. 벗겨져라 장갑이요. 짜잔. 다시 넣어주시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대신 넣어주실 때 이렇게 뭉치시지 마시고요. 뭉치면 녹는데 오래 걸리거든요. 이렇게 편 상태에서 이렇게 담그시면 네, 잘 녹습니다. 너무 좋아. 짜잔! 손에 묻어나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사용을 해보고 직접 소개를 해드리는 제품입니다. 페이스 팩토리에서 나오는 파라핀 베스 프라임 버전입니다. 버전 1 버전도 있지만 제가 사용을 해봤을 때는 프라임 버전이 조금 더 사용하시기에 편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양한 파라핀도 함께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 구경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링크 하단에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 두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한 번씩 보시고요. 손 많이 아프신 분들, 손 많이 차가우신 분들, <laughs> 네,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저 지금 벌써 약간 몸이 <laughs> 후끈후끈합니다. 반신욕한 느낌처럼 약간 몸이 약간 후끈후끈하는데 몸의 혈액순환에는 확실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래요. 그러면 다음에는 낚시하는 모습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